내가 이상한 거구나. 아, 내가 이상한 거구나. 내가 이상한 거였어, 내가.
좀 오지게 쓴다 나. 열받았어.
아니요, 물 안 버릴 건데요. 저 이 박 삼 일 가면 한 여섯 개 챙겨요. 아침, 저녁, 아침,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이렇게. 아니, 안 포함이요. 그냥 일반, 일반 갈 때, 일반 그냥 여행 갈 때요, 저는. 땀 너무 써요, 저는. 아, 그래요? 내가 이상한 거였구나. 아, 그래요. 저 아침, 점심, 저녁. 웬만하면. 아, 정말 여자친구 없는 이유를 알겠네, 나는. 아, 그렇게 몰라서야, 정말. 혹시나 모르잖아. 그날이 올지. 그래서 그거 하나 대비하는 거 아니야? 패트는 얼마, 뭐, 무게가 얼마 안 나가니까 크게 챙겨도 되지 않을까?
아니, 머리가 아프다고.
눈이 너무 부셔. 그래. 제가 원래 바람 불면 눈물 나는 게 있어요. 바람 불면 안구건조증이 엄청 심해서 계속 눈물이 나. 큰일이다. 그리고 눈, 눈이 자꾸 부셔서, 눈이 자꾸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어. 어, 어디 갔어? 안으로 들어갔어. 그런 것도 있고, 눈이 원래 되게 건조해요. 눈이 안, 그래서 햇빛, 입술 파데 다 떴죠.
안으로 들어가자, 여러분. 안으로 들어가. 가보자. 가면은 얘 어디 갔어? 편안. 얘 어디 갔어, 여러분들? 튀지도 못해, 튀지도 못해. 기다려봐요. 얘 어디 갔어? 진짜? 아니, 폰 갖고 튈 건던 게 얘가 없어, 여러분들. 야, 천원을 한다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개 같은 게. 없어, 없어. 얘 안 왔어, 지금. 없어, 없어. 얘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얘 어디 갔어? 여러분들?
어, 어디 갔어? 여러분들? 없어. 내 핸드폰도 없어. 내 핸드폰 내가 이거 방송. 내 핸드폰 갖고 갔나 설마? 내 핸드폰 갖고 갔을 리가 없는데? 내 핸드폰도 여기 있는데?
야, 너 일로 왔냐? 어? 야, 너 일로 왔어 왜?
왜?
어? 어디야, 너 어디 있었어?
어,
어? 뭐해?
어, 갑자기.
어?
어, 어, 깜짝이야.
왜 이래? 야, 저기 왜 자리 바꿨어 왜?
나 눈이, 눈이 너무 아파서.
어?
눈이 너무 아파. 뭐, 뭐 해서 왔어?
아, 잠깐만 돌아오는 거지.
아, 어디서 낯선 여자애.
아, 아 왜 이래? 예.
담배 펴서?
아니? 응, 담배 안 피는데 뭐 담배. 저기 옆에 여자가 자꾸 나는 느껴지길래 나오라 그랬어.
아이고, 커피.
응?
어그로를 끌려더만.
나오라 했지.
그래, 나오라 했어? 나가, 너 같이 너.
아, 이거 샀는데 어 싫어요?
뭐야? 아, <laughs> 아니야.
어?
좋아요.
어.
뭔데?
이거?
어.
이거? 원두.
뭔데? 어?
원두.
왜 원두?
커피 커피. 오빠가 딱 또 이렇게 어? 다 샀지, 준비했지.
왜? 왜 원두를 줘?
응? 네, 먹으라고 집에서.
진짜로?
이거 먹고 텐션이나 낮추라고.
반지 있나 보다. 반지. 반지 찾아야겠다.
이게 코딱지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반지 반지. 반지 있겠지. 설마 얘가 반지 있는데 반지를 안 주겠어. 말도 안 되지. 남자 새끼도 아니야.
반지 없어.
게이야 그러면.
가지고 와.
<laughs> 음, 좋아서.
어. 씨발 진짜.
<laughs> 좋아하자.
에?
이게 뭔데? 왜 갑자기 사왔어요?
이거? 어. 델문도의 명물이래. 아. 카페 델문도의 명물. 아, 이거 선물 씨발 사주고 매, 매나 맞고 말이야. 에?
이제 커피 머신만 사주면 되겠네.
뭐 커피 머신?
어.
어?
이거 사주면 커피 머신도 사줘야지.
뭐
세트로.
이거? 그냥 먹으면 돼.
응.
오빠가 또 여러분, 제가 또 한때 머신이었죠. 기계라 불리는 남자였습니다. 태권도 했을 때. 예.
괜히 민망, 괜히 민망하니까 태권도 얘기하는 거 봐.
안 민망한데요?
<laughs> 안 민망해?
어.
고마워요, 오빠.
고마워.
<laughs> 어?
고마워 뭐지?
고마워, 뭐든 뭐. 열심히 오늘 방송해야지. 좋았어. 오늘 tension up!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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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필요가 없어요.
<laughs> Tension up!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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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Tension up! Go go go! 응? 이거 사러 갔다 온 거야?
이거? 어.
응. 원두로 갈았어, 근데?
뭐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뭐 오래 걸려. 손님이 존나 뭐 한두 개여야지.
진짜로?
존나 멀어지고 왜?
어, 잠깐만.
왜?
걸렸네.
뭐가?
똥.
어?
걸렸지?
뭐가 걸려?
똥 걸렸지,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머.
어? 야 뭐냐 이거?
아, 잠깐만.
어. 아씨 묻었네. 물티슈 좀 줘봐. 물티슈 좀 갖고 와. 응? 물티슈 좀 갖고 와. 아, 또 아니야 이거. 그거 묻은 거야 그거. 음식 그거 뭐지?
그게 뭔데?
아까 소떡소떡 양념. <laughs> 어. 아 진짜라니까. 소떡소떡 양념 묻은 거라니까.
핥아봐. 핥아봐.
아 진짜 진짜야. <laughs> 왜 때려 나를? 너도 핥아.
아, 하지 말라. 하지 마, 진짜. 아. 아, 하지 마. 아씨, 하지 말라. 하지 말라고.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마워, 오빠.
고맙지?
응, 진짜 잘 쓸게요. 이것만 씌우면 잠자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이것만 씌우면 조, 조용해지게.
어? 와 이거 약간 조로 느낌인데? 네.
뭐, 뭔 느낌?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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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뭐라고? 뭐?
조로. 조로 말고 조로.
<laughs> 자기, 자기 스스로를 얘기하는 줄 알았지.
조로 로. 뒤지고 싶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왜.
아니 머리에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얘가 똥만 찼나?
깐죽 깐죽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어? 아 진짜. 야 여기서 쭉 당하고 싶어? 여기 룰렛 하나만 돌려봐. 아 하자 여기서. 아 열받네.
내가 오빠 방송 나올 때마다 별명 최소 열네 개씩 만들어주는 거 알지?
내, 내일이, 내일은 뭐야? 뭐라고?
내가 오빠, 내가 오빠, 뭐야, 방송 올 때마다 열네 개씩 별명 하나씩 만들어주는 거 최소.
어. 오빠 별명 뭐뭐 있어?
어?
뭐뭐 있어?
고자, 게이, 뭐,
어, 또.
쾌걸, 조로.
어?
<laughs> 조로, 조로, 조로.
어, 그래, 줘. 로, 로, 로. 어, 발음 똑바로 하세요.
어, 조로, 조로.
어, 그리고.
그리고, <laughs> 그리고 방금 생겼지 뭐.
어. 뭔데?
어? 응. 있어 그냥.
어?
왜 쓰는 거야 도대체? 얘, 얘는 할 수가 없나?
어? 뭐가? 오빠 이렇게 쓰고 이런 걸 좋아해. 어.
뭘?
쓰고 약간 입고 이런 거 좋아해.
벗고는?
어, 벗는 것도 좋아하지. 어. 근데 민정이 앞에서 안 벗어. 다른 여자한테 벗는데.
나도 마찬가지야.
와, 다른 여자 있으면 아주 그냥 아우 삼 초 만에 벗지.
피 차이 나는. 어. 때밀어?
응. 그냥 순간 훌러덩.
진짜?
어, 훌러덩.
나도 나도 너 말고 다른 남자 하면 진짜 훌러덩 삼 초.
어. 다른 남자가 보기 싫대.
어. 아니 보고 싶다 나는.
에이, 뭔 소리야?
보고 싶어.